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사역을 요약하는 내용이기도 하며 또한 8장부터 9장까지 새롭게 시작되는 예수님의 사역의 선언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각 고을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예수님의 사역에 12제자가 함께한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에 놀라운 점이 있어요. 그것은 12제자 외에 다른 여인들, 즉 다른 여인들도 예수님과 12제자들과 함께 다니며 그들을 섬겼다는 내용입니다. 예수님 당시 여성들에 대한 시각은 지금과 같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컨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배부르게 먹은 사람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5,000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5,000명은 모든 사람의 숫자가 세어진 것이 아니라 장정들, 특별히 노동력의 가치가 있는 장정들만 세어진 숫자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12제자들과 더불어 예수님과 12제자들의 사역에 여성들의 이름이 동등하게 기록되었다는 것은 실로 획기적인 사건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본 오늘 누가복음 말씀은 여성들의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굉장히 호의적으로 표현된 성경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탄생입니다. 예수님의 탄생하실 때에 천사가 나타나 꿈에 현몽한 사건을 우리는 다 알고 계실 텐데, 마태복음에서는 요셉에게, 남편인 요셉에게 천사가 나타났다 한다면 누가복음에서는 그의 아내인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현몽이 이루어진 것이지요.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 오시기 전 사역을 담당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이 탄생했을 때도 천사의 환상을 본 사람이 있죠. 예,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 역시 아들을 낳지 못해서 고민이었는데 천사가 나타나 이와 같은 사건을 얘기하자 사가랴는 이 사실을 믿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 태어나기 전까지 그는 벙어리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수태고지를 받은 마리아입니다. 이 마리아는 천사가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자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또 다른 장면입니다. 아기 예수님이 결례를 따라 성전 정결 예식을 담당하러 성전에 올라가셨을 때 누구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을 알아본 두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의로운 사람이다라고 기록된 시몬입니다. 그리고 시몬만 알아봤을까요? 아닙니다. 안나라고 하는 사람 역시 예수님을 알아봤는데 놀라운 것은 시몬은 어떤 사람인지 누가복음에 잘 드러나 있지 않아요. 하지만 안나에 대해서는 그 출신이 분명히 드러나 있습니다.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이다.
또한 예수님의 여러 비유에서 역시 누가복음은 여인들에 대해서 긍정적인 표현을 합니다. 누가복음 15장 8절에 되찾은 드라크마의 비유라든지 또한 18장 1절부터 8절에 나타난 불의한 재판장에 맞서 자신의 권리를 찾으려 하는 과부의 비유 등 예수님의 여러 비유에서도 누가복음 여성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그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고난의 장면 역시 누가복음 여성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표현합니다. 가룟 유다와 그리고 요한을 제외한 12제자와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 그 자리를 떠났지만, 그러나 누가복음 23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어려운 길을 가실 때에 여인들이 함께 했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을 정도입니다. 누가복음 23장 27절입니다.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도 제일 예수님의 부활을 제일 처음 목격한 것은 바로 여인들이었습니다. 사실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처음 목격했다는 것은 사복음서 모두에 등장하지만, 하지만 누가복음에서는 한 가지 더 사건을 추가하는데 바로 여인들이 예수님을 위해 향품을 준비했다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천사로부터 듣고 이것을 사도들에게 말했지만 오히려 사도들이 믿지 못하는 장면들이 바로 누가복음에 나타난 여성들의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누가복음 외에도 실은 성경의 여러 부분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공동체인 교회들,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섬기는 여인들에 대한 증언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빌립보 교회를 세운 루디아라든지, 또한 빌립보 교회의 충성된 일꾼인 유오디게아와 순두게라든지, 또한 바울의 동역자인 아굴라의 아내인 브리스길라의 경우는 남편인 아굴라에 비해서도 이름이 먼저 나올 정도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신망을 받았다는 것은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이죠. 이외에도 성경은 여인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 위에 애쓰고 수고하며 헌신했음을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발전입니다. 또한 한국 교회의 발전에서도 여인들의 섬김을 결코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성경이 번역되고 보급되는 과정에서 큰 역할을 담당한 권서라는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항존직인 권사님과는 다른 직분입니다. 이 권서는 권할 권자에 책 서자를 사용합니다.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책을 팔고 그 책으로 내용을 전해주는 사람을 권서라고 이야기했는데, 특별히 이 권서들은요, 성경을 보급할 때에 보찜에 성경과 전도서적 약 150권을 지고 하루에 평균 20km를 다니며 책의 내용을 알려주며 그 책을 판매하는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이 권서들의 역할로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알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영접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났다고 하는데, 이 권서는 남성 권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여성 권서들도 있었는데 이 여성 권서들은요, 남성 권서가 가지 못했던 예컨대 부엌이라든지 혹은 바느질하는 방이라든지 이런 곳에 찾아가 같이 다림질도 해주고 채소 손질도 해주고 이러면서 그들에게 성경을 가르쳐주고 읽어주며 글도 가르치는 등 하나님 나라의 전파를 위해서 큰 수고를 담당했다고 합니다. 특별히 한국교회입니다. 한국교회는 여성들의 헌신과 섬김의 내용이 굉장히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남선교회가 우리 총회에서 출발한 지는 1924년입니다. 그에 비해 여전도회는 1928년에 출발하게 되었는데, 남선교회와 여전도회가 출발한 지는 약 4년의 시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당시 1900년도 초반을 생각하면 이건 역시 굉장히 획기적인 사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성들입니다. 특별히 여전도의 헌신이 없었으면 아마도 한국교회는 지금과 같은 모습을 이루기는 힘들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전도회는 1893년 평양 널다리골 교회에서 63명의 여성들로 더불어 출발하게 됩니다. 이후 1928년 17회 장로회 총회에서 승인을 받아 일제시대를 겪으면서도 그 모임이 와해되지 않는 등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며 헌신하고 섬겼다는 것이죠. 오늘은 8.9 여전도회 헌신예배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였습니다. 제가 알기로도, 우리 모두가 알기로도 인천신광교회에서 가장 연소한 여전도회로 알고 있습니다. 가장 연소한 여전도회임에도 불구하고 조직되어 운영되고 유지된다는 것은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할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현대 한국 사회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날이 갈수록 신앙생활하기에 좋은 환경은 아니라는 것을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직장입니다. 직장에 다니는 부부가 맞벌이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시 돼버린 사회. 더 이상 어느 한쪽의 벌이로 살기 쉽지 않은 그런 사회가 되어서 특별히 여성들이 눈에 보이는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차별을 당하는 일이 여전히 벌어지는 것이 현대 한국 사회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 여겨집니다. 똑같이 직장에 다녔지만 결혼했다는 이유로 퇴사를 종용당하기도 하고 또한 여성이라는 이유로 경력이 인정되지 않는 등 여성들에게 여전히 눈에 보이지 않는 유리천장이 존재하는 것이 한국 사회라는 것이죠.
예전에는 일반적으로 남편 혼자만 벌었어도요, 그리고 아내는 육아와 가사를 전담했어도 그 가정이 어떻게든 흘러갈 수 있었다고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생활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은 너무나 안타깝게도 어느 한쪽의 벌이로는 누군가 또 다른 벌이를 하지 않고서는 그 가정이 경제적으로 원활하게 운영되지 않는다는 얘기를 많은 사람들로부터 듣고 있어요. 아니, 아이를 좀 돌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아내분께 말씀을 드려보면, 목사님, 같이 벌지 않으면 참 힘들어요 라는 얘기가 들려오는 지금 사회. 또한 여성은 경제활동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집에 돌아와 여전히 가사와 육아라는 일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 모든 여성분들은 공감하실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어머니들이 아이를 데리고 교회를 오실 수 있었어요. 교회에서 함께 아이들, 자신이 데리고 온 아이들과 교제를 나누며 교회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를 떨어지기 싫어하는 아이들을 어린이집과 유치원에 놔두고 생활 전선에 뛰어들게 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평일에 자신이 조율할 수 있는 시간이 지금의 젊은 부부들에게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교회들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젊은 사람들, 특별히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어 간다. 이와 같은 일들로 말미암아 기존에 있던 우리 교회 어르신들은 탄식하시곤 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는, 우리가 젊었을 때는 교회에 모여 함께 교제도 나누고 봉사할 수 있었는데, 하지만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난 때에는 이와 같은 사회 배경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맞벌이입니다. 젊은 층입니다. 대부분의 지금의 맞벌이를 진행하는 분들은 젊은 사람들일 텐데, 이 젊은 사람들이 회사를 다닐 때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자신의 시간을 자기가 마음대로 정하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지금은 주 5일제가 보편화되어서 토요일과 주일이 휴무가 되는 것이 원칙이지만, 그러나 어디 이것이 자기 마음대로 되던가요? 상사가 만약에 일로 인해서 주말에 부른다면 그 자리에서 누구누구 부장님, 누구누구 과장님, 누구누구 사장님, 제가 주말에는 아이들과 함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주말에는 교회를 나가야 되기 때문에 가지 못하겠습니다라고 용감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주말에도 쉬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회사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하고 나면은 주일쯤 되면 우리 모든 사람들의 몸과 마음은 파김치가 됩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주님께 마음을 세우고 결단하여 교회로 나오기란 참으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세우신 공동체인 교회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유지되기 위해서는요, 섬김과 발전이 있어야 되는데요. 이것들을 위해서 우리 모두의 수고와 헌신이 있어야 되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의 각자의 위치가 있다는 것이에요. 섬김과 헌신은 누구 한 사람만 해서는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우리가 교회라면 우리 모두가 어느 자리에든지 섬김과 헌신이 있어야 된다는 것인데, 지금 내가 만약에 편하게 있는 자리가 있으면은 이것은 누군가 헌신했기 때문에 이루어진 자리라는 것을 결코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는 쾌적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쾌적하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에어컨을 가동하고 있는데, 이 에어컨을 가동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봉사와 수고와 섬김이 있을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아침에 인사하며 봉사하시는, 인사하며 주보를 나눠주시는, 안내하시는 분들 때문에 우리는 기분 좋게 주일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쾌적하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좋은 음향 조건과 영상 시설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수월하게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편하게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우리 모두의 헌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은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 젊은 사람들은 8, 9 여전도회 연령에 해당하는 지금 현대사회의 어려움을 정면으로 받아내고 있는 이 8, 9 여전도회 같은 연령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섬길 수 있겠냐는 것이에요. 밖으로는 여전히 사회생활에 대한 부담감, 안으로는 섬김에 대한 부담감이 가득한 그 연령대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섬겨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냐는 것이죠. 첫 번째는 우리 서로 모두가 서로 서로 도와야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여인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이 여인들의 이름이 굉장히 다양한 계층을 포함하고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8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아멘. 예, 막달라 마리아는 우리가 모두 알고 있습니다. 예, 예수님께 고침받는 사람. 오늘 말씀에 특별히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되는 사람은 바로 요안나라는 사람인데요. 성경은 이 요안나라는 사람의 신분에 대해서 헤롯의 청지기인 구사의 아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헤롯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을 4분의 1 차지해서 다스리고 있었던 헤롯. 이 헤롯 왕의 청지기라면요, 아마 지금으로 치면은 청와대의 중요한 자리를 잡고 있는 사람 정도로 우리가 여길 수 있을 듯합니다. 그런 사람의 아내예요. 일반적인 신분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높은 신분을 갖고 있어요. 그러나 당시 높은 계층의 사람이든 귀신이 들렸다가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사람이든 모두 어떻게 해요? 서로가 동등하게 예수님과 12제자의 사역을 도왔다는 것이죠. 현대사회를 잘 표현하는 키워드를 우리에게 한 가지 제시해보라 한다면은 우리가 꺼내들 수 있는 키워드는 아마도 단절이라고 생각됩니다. 가족 간의 단절입니다. 더 이상 이전의 대가족과 같은 모습은 현대사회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핵가족은 너무나 당연시된 이야기가 된 것이죠. 이웃 간의 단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초등학교와 이제 중학교를 다닐 때만 해도 이 아파트에 사는 그런 모습, 삶 때문에 갖는 모습들이 도덕책이나 윤리책에 문제가 된 것이 많이 있었어요. 더 이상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이사와도 떡을 돌려도 그 떡을 받지 않는 그런 모습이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것이다 라고 쓰여있던 도덕책을 기억해 봅니다. 하지만 지금 사회는 어떻습니까? 이와 같이 과거에 걱정했던 것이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는 사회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가족 간의 단절, 이웃 간의 단절. 그러나 이와 같은 단절 속에도 한 가지 연결을 기대할 수 있는 공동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는 것이에요. 교회는 하나의 거룩하고 보편적이며 사도적인 교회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서로가 하나라는 것이에요. 성별이 어떻든 신분이 어떻든 그것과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다. 교회가 갖고 있는 강점입니다. 교회는요, 연륜이 많은 분들도 계시고 오늘 우리 여전도회처럼 연소한 여전도회들도 있습니다. 좋은 점은 무엇일까요? 세대 간의 교류를 통해 연소한 분들은 연륜이 있는 사람들의 지식과 지혜를 받아들이고 우리 연로한 분들은 젊은 사람들을 통해서 봉사의 기쁨을 대신 만족할 수 있다는 것들. 이것이 바로 현대사회에 비해 교회가 갖고 있는 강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교회는 모두가 평등한 곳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에서는 다른 사람들을 어디에 살고 있는지, 소유가 얼마큼 갖고 있는지에 비해서 서로를 재단합니다. 아, 저 사람 어디 살고 있구나. 아, 저 사람 지역은 어느 쪽이네. 이와 같은 것으로 서로를 재단하고 판단하나 교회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고 일어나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모두가 동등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있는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세상이 삭막해져 갈 때, 세상이 점점 더 서로 간의 단절로 고립되어 갈 때 교회는 공동체로서 서로 사랑을 통해 세상의 소망을 전해줄 수 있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나와 신분이 다르다 해도, 내가 갖고 있는 소유가 다르다 해도, 나와 저 사람이 연령이 다르다 해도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서로 교류하며 고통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이와 같은 어려운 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젊은 사람들이, 연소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섬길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있는 곳에서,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하루 시간 중에서 잠자는 시간 빼고는 아마도 대부분 분들이 직장에서 보내는 시간들이 많을 것입니다. 특별히 연소한 분들일수록 그럴 것이라 여겨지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기도 했지만 세상에 동일하게 보내셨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이 계시는데요, 이분은 예수님을 아주 잘 믿으시는 분인데 너무나 바빠서 교회에 때로는 자주 오실 수 없는 분인데, 그래서 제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십니까? 라고 질문했더니 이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다니는 교회에서 신우회를 작게 조직해서 좀 자주 모이긴 어려워도 일주일에 한 번, 2주일에 한 번이라도 점심시간에 잠깐 모여 함께 말씀을 들으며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분을 잊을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은 것들입니다. 교회에서 모이는 것이 당연하나 세상에 나가서도 내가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는 장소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교회로 부르셨다는 것을 잊지 않고 많은 사람들과 믿음의 교제를 나누는 것. 아, 주님께서 내가 보내신 이곳에서 내가 교회로서의 구심점을 가져야겠구나 라는 마음을, 어디든 있는 곳에서 예배자로서의 마음을 갖는 것이 바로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섬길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섬길 수 있는지 세 번째 방법은 바로 자기 소유로 섬긴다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 3절 말씀을 보면요, 이 여인들이 예수님과 12 제자들을 바로 자기의 소유로 섬겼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 소유는요, 내가 가진 물질만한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기 소유입니다. 나의 소유는요, 어쩌면 물질도 될 수 있고, 어쩌면 내가 갖고 있는 건강도 될 수 있고, 어쩌면 내가 갖고 있는 재능도 될 수 있고, 어쩌면 내가 갖고 있는 시간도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모두가 동등하게 동일한 모습으로 똑같은 모습으로 봉사하며 섬길 수는 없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양한 사람들을 허락하신 이유는 분명히 있을 거라 여겨집니다. 내가 가진 장점으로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 즉 자기 소유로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곳 교회로 부르셨다 여겨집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그리고 제자들의 사역입니다. 그들을 섬긴 많은 여인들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교회의 역사 속에서도 여인들이 큰 역할을 담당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아주 귀중한 말씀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만 해도 잘 둘러보시면요, 성비의 비율이 아마도 남성보다 여성분들이 많으신 것을 아마 쉽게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 여겨집니다. 한국 교회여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여성들의 섬김과 헌신으로 오늘 우리는 이곳까지 올 수 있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남아있는 것은 앞으로의 미래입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우리 교회에, 우리 신광교회에 8, 9 여전도회를 허락하신 것은 분명히 8, 9 여전도를 통해서 이루실 뜻이 있기 때문에 허락하신 것이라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의 마음을 드리고자 모인 우리 모든 8, 9 여전도회 여러분들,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운데 함께 하셔서 때로는 사회적으로 부딪히는 여러 역경과 어려움에 주님을 향해 나가는 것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것이 때로는 버겁게 다가온다 해도 주님께서 그 가운데서, 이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잊지 마시고 어딜 가든지 주님과 동행하시며 내가 가진 것으로, 때로는 내가 가진 것으로 다른 사람을 섬길 때에 내가 손해를 본다 하여도 나도 그렇게 많은 믿음의 선배들로부터 보호를 받았으니 나 역시 그렇게 섬겨야겠다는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리는 저와 우리 모든 인천신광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8, 9 여전도회 회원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그리고 우리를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이 교회에서 사랑의 헌신으로 하나님 나라 확장하신 일에 귀히 쓰임 받으시길 원합니다. 주님 앞에 쓰임 받으시는 저와 8, 9 여전도회 그리고 인천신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